전체 집합 U의 세 부분 집합 A, B, C에 대하여 다음과 항상 같은 것은, 근데 이거 제가 명칭 알려드리지 않았니? 대칭 차집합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죠. A 차집합 B랑 B 차집합 A랑 합집합하면 지금 이 문제에서 포함관계는 나와 있지 않으니까 이게 일반적인 상태의 그림이라고 했고 A 차집합 B, B 차집합 A 둘 합친 거니까 이거라고 했어요. 이런 모양새로 색칠이 되는 걸 대칭 차집합 연산이라고 했고 그냥 합집합에서 뭐 뺀 거라고 기억하라고? 교집합을 뺀 거로 기억을 해 주시면 된다라고 했어요. 얘는 1번은 볼 것도 없죠. 정확히 반대로 써 있습니다. 교집합에서 합집합 빼면 그냥 공집합이지. 볼 것도 없어요. 2번은 뭘 먼저 할까 왠지? 드모르간 하고 싶지 않아? 그럼 다시 여기서 차집합의 성질 쓰면 자, 얘는 공집합 나오겠고요. 맞죠? 얘는 딱 봐도 쟤랑 다릅니다. 왜냐하면 차집합 성질 쓰면 A 차집합 B고 B 차집합 A고 둘이 공통되는 부분이 있겠니? 없어. 일단 1, 2, 3번은 광속으로 땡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4번부터는 좀 신경 쓰셔서 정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왼쪽부터 먼저 볼게. 이거 못 써야겠니? 당연히. 관심. 분배 법칙. 맞죠? 이게 왼쪽 아니야? A 합 B 가운데 교집합이고 A 합 A 여집합. 근데 A 합 A의 여집합이면 이거 무슨 집합입니까? 전체 집합이죠. 그럼 전체 집합이랑 A 합 B의 교집합이면 그냥 A 합 B지. 이게 왼쪽을 간단히 한 거고 오른쪽 이거 간단히 하시면 자, 또 분배 법칙 써야 될 것 같아요. 이놈이랑 가운데 교집합이고 자, 이것도 뭡니까? 전체 집합. 그럼 전체 집합이랑 교집합이면 요 놈만 남겠지. 뒤에 거는. 그죠? 이게 뭐죠? 근데 A 합 B에 A 교 B에 여집합. 자, 그럼 결국 4번의 왼쪽을 간단히 했더니 A 합 B가 된 거고 오른쪽을 간단히 가운데는 교집합 연산이에요. 이거 정확히 대칭 차집합의 다른 약속이지. 합집합에서 교집합 뺀 영역이 나오니까 일단 답은 4번이고, 그죠? 5번은 해보시면 뭐 안 되겠지? 안 될 거야. <laughs> 너무 길다, 야, 5번.